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아직 연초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산림청 산림산업정책국장 박은식입니다. 제가 작년 이 자리에서 발령받은 지 한 2, 3일밖에 안 됐을 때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깊이 공부를 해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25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5분 시간 안에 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산림정책 추진 여건, 비전 및 추진 방향, 핵심 추진 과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잠깐 말씀드리는데 오늘 제목은 모두가 누리는 숲 추진 전략입니다. 사실 산림청에서 올해 추진하고자 하는 계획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모두가라는 의미에 이제 녹색으로 표시해놨는데 모두가가 저희가 담고 있는 뜻은 임업인과 국민, 또 도시민이나 산촌주민, 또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 또 인간과 자연 이런 모든 계층들이 공존하고 같이 가치를 향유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속가능한 산림 경영에 좀 더 플러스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산림정책 추진 여건을 잠깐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가치 있는 산림 부분에서 살펴보면 산림의 다양한 가치를 극대화해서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또 지역소멸 대응에 기여할 그런 시점입니다. 산림에서 나는 여러 가지 이제 경제적인 재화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목재죠. 목재가 과거에는 그냥 산림에서 나는 뭐 건축 재료라든지 여러 가지 소재지 하나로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받아들여져 왔는데 기후위기가 대두되면서 세계적으로 탈탄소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목조 건축이나 바이오 플라스틱 산업 등 국내 목재 이용 산업에 대해서 국가의 미래 경쟁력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핵심 영역이 돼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푸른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세계 목조 건축 시장의 규모를 보면 8.8억 6천만 달러에서 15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공공건축물이 목조로 조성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지난 작년도죠. 이제 프랑스 파리 올림픽을 뭐 느끼신 분이나 캐치하신 분도 있겠지만 목조 건축의 올림픽이다 이렇게 저희는 붙이고 싶습니다. 주요 경기장을 비롯해서 그 올림픽을 위한 선수촌 이런 부분들을 다 목조로 지었고 또 재활용하거나 아니면 이거를 계속 이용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 우리나라는 1년에 산림에서 새롭게 자라는 양, 그러니까 더 울창해지는 그 추가분에 대해서 벌채를 하는 비율이 저희는 20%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100만 원의 이자가 생겼다면 20만 원만 찾아 쓰고 80만 원을 그대로 놔두는 형태입니다. 독일은 92%고요. 핀란드는 79%입니다. 근데 이제 목재 자급률이 한국이 15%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요거 좀 추가로 더 업데이트된 자료는 18% 조금 넘습니다. 미국은 71%, 독일은 53%여서 주요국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잘 아시겠지만 우리 집 형편이 좋아가지고 저축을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좋겠는데 우리가 지금 15%밖에 형편이 안 되는데 이제 좀 나아져서 18% 정도 자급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20%밖에 생산해서 쓰지 않고 있다는 거는 좀 어리석은 전략이 아닌가. 목재를 수입하는데 그러면은 돈을 거의 10조 가까이 쓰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해는 10조 돌파할 거라고 됐는데 10조를 외국에서 사다 쓰면서 정작 우리나라에 있는 자원은 80%를 계속 자라는 양의 80%를 놔둔 거니까 80%를 다 갖다 베도 지금 있는 축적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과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목재 임산물 같은 경우 저는 사실 비목재 임산물이라는 표현 잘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목재를 중심으로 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저는 식약용 임산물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고부가가치 식재료, 또 바이오 산업의 소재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목재 임산물의 산업화 가능성도 굉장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타미플루 등의 현대의약품의 25%가 숲에서 유래했다고 하고요. 근데 이제 1%만 연구돼 있다고 FAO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2030 산림전략 EU에서 만든 전략이나 일본에서도 국가생물자원 프로젝트 등을 수립을 해서 비목재 임산물의 산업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림 서비스도 중요하죠. 그래서 명품 숲이라든지 도시숲, 정원, 여기 남성현 청장님도 와 계신데 청장님 정원 전도사라는 말 들으실 정도로 전국의 정원 붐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전국 지자체에서 정원을 다 하고 싶어 합니다. 어제도 우리 청장님 모시고 의원실에 방문했더니 국가정원을 꼭 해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의원님을 만나뵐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세계가 관심 갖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주목받고 있고 산림 치유나 숲교육, 산악생태관광 이런 새로운 산업 생태계가 조성이 되고 지역 소멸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잘 아실 텐데요. 981만 명이 방문해서 3조 1천억 원의 경제 창출 효과가 있었고 전국의 관광객 1위를 달성했습니다.
저희가 인제에 가면 인제 자작나무 숲이 있는데 인제가 인구 소멸 지역입니다. 근데 인제 자작나무 숲이 속한 지역은 인제읍인데 인제읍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경제적 파급 효과가 441억 원이라고 했는데 제가 신문기사에 찾아보니까 동충주 산업공단이라는 공단이 있습니다. 거기 조성 그 땅 면적이 인제 자작나무 숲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조성하는데 2천억 들어갔고요. 그걸로 인해서 인구를 늘리려고 하는 게 충주 인구의 한 10만 명 정도 더 늘리겠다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는데 자작나무 숲 조성하는데 돈 거의 안 들어갔습니다. 거의 뭐 아까 2천억에 비하면 불과 몇십억밖에 안 들어갔는데 인구 유입 효과는 오히려 지금은 이제 거주하는 인구 말고 생활인구, 관계인구가 늘어나는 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인구는 지금 3, 40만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크다. 그래서 산림 경영의 구조 개선으로 규모화된 산림 경영도 촉진하고 또 민간의 산림 산업을 육성해서 경제 가치를 높이자라는 목표를 세웠고요. 두 번째는 지역의 우수 산림 자원을 목재 산업, 숲푸드, 산악관광 등 산업화해서 지역 소멸을 극복하는 자원으로 활용해야겠다. 이렇게 정책 방향을 수립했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산림 부분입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해서 재난에 강하고 탄소 흡수력이 높은 건강한 산림 조성이 필요하다. 특히 산림 재난을 보시면 산불, 산사태, 산림병해충이 이제 저희 분야에서 3대 산림재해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과거에는 단편적으로 따로따로 대응을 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서로 연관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선충병이 걸려서 나무가 죽고 숲이 쇠퇴하면 산불 피해 위험이 높아지고, 그 산불이 나면 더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산불이 나니까 숲의 기능이 제대로 못하니까 여름에 다시 산사태가 나고, 산사태가 나고 나면 또 황폐해지니까 또 병해충에 취약해지고, 이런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뭐 여러분들 국제뉴스 보면 단연 일본은 LA 산불이죠. LA 산불 보시면 뭐 히로시마 원자폭탄을 터뜨린 것처럼 초토화됐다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발끈해가지고 또 원자폭탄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의 그 정도입니다. 핵폭탄하고 맞먹는 그래서 산림청에서는 산불을 이제 국가 안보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게 국가 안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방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연평균 산불이나 산사태 피해 통계 보시면 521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22에서 23년 평균을 보시면 2513건으로 거의 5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재선충 피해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기후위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작년에 최고로 높은 온도를 기록했다고 이렇게 통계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 위기에 산림과 목재는 대규모의 탄소를 효율적으로 저감할 수 있는 감축 수단이 됩니다. 사실은 뭐 토양이나 해양처럼 더 크게 산림의 탄소 흡수에 작용하는 부분이 있지만 인간이 어떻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바닷물을 어떻게 조정해가지고 탄소 흡수를 더 늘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토양을 어떻게 해가지고 더 늘릴 수도 없죠. 다만 산림은 이런 큰 흡수원 중에서 인간이 노력하기에 따라서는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큰 또 가장 유망한 탄소 흡수원으로 국제기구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에서 감축되는 그 비용이 저희가 REDD 사업을 해외에서 해보니까 압도적으로 절감이 됩니다. 일부 이제 공학하시는 분들이 CCUS라 그래서 공학적으로 탄소를 포집해가지고 저장하는 걸 하는데 그 비용이 톤당 100달러가 넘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REDD 사업을 하게 되면 뭐 극단적으로 좋은 얘기는 하지만 5달러도 안 되는 사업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더 적극적으로 첨단 과룡을 활용해서 통합화된 산림 재난 대응 체계를 구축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자. 그리고 두 번째는 산림의 탄소 흡수량 증진과 체계적인 관리로 산림 부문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자. 저희가 목표의 30년 감축량의 11%, 3,200만 톤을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정책 방향을 수립하게 됐고요. 이런 배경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두가 누리는 가치 있고 건강한 숲 추진 계획을 수립하게 됐습니다. 추진 과제는 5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는 경제적으로 이용이 필요한 산림은 자유롭고 창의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더 규제도 완화하고 더 자율성을 부여하고, 보호가치가 높은 산림은 오히려 더 철저하게 보호해서 산림의 가치를 극대화하자. 이를 통해서 첫 번째 추진해야 할 과제가 산림 재난의 종합적인 관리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자. 두 번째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산림의 역할을 강화하자. 그리고 세 번째로 임업인이 산림 경영으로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자. 네 번째, 숲을 지역소멸 대응을 위한 핵심 경제 자산으로 육성하자. 다섯 번째, 산림 부문 민간 시장 육성과 신산업 창출을 지원하자라는 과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 과제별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인 산림 재난의 종합적 관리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자라는 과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대 산림 재난, 산불, 산사태, 산림 병해충을 통합적으로 관리하자라고 해서 저희가 작년 말에 산림재난방지법을 새로 제정을 하게 됐습니다. 1년에 이제 준비기간을 거쳐서 올 연말부터 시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시행은 내년부터 시행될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이 산림재난방지법을 중심으로 통합관리 체계를 구축하자는 게 저희 이제 대응 방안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 부처로 흩어져 있는 산림재난관리 체계를 유기적으로 통합하자. 두 번째는 산림재난 복구 방제 명령 대상을 확대해서 소유자에서 한정되어 있던 거를 관리자나 점유자도 같이 참여시킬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산림 연접 지역으로 산사태 취약 지역을 확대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조직적인 측면에서 한국산림재난기술안전공단을 설치해서 보다 체계적으로 대응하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달라지는 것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겠지만 과거에 보면 집을 아무데나 막 이렇게 지었습니다. 귀동하시는 분들, 귀산촌 하시는 분들이 지었는데 이제 이 법에 따라서 주택을 건축할 때 이게 산사태 위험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산림 부분의 의견을 듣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원천적으로 산사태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산림재난 현장 대응 인력을 정예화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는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이 2월에서 5월, 10월에서 11월 이렇게 활동을 해서 산불철에 주로 대응을 했고요. 산사태 현장 예방 대응단은 5월에서 10월 이제 우기철에 이렇게 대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서로 분리가 돼가지고 대응의 효율성이라든지 전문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산림재난 대응단을 연중 운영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첨단화 과정을 또 거치려고 합니다. 올해 가장 큰 변화가 농림위성이 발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산림을 전문적으로 관측할 수 있는 위성이 최초로 발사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농림위성이 발사되면 이런 위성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ICT 플랫폼을 활용한 감시 시스템, 그리고 재선충 같은 경우는 R&D를 통해서 내병성 품종도 개발하고 또 디지털 산사태 사면 통합 정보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보다 체계화된 대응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좀 더 깊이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세계 최고 수준의 산림재난 대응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농림위성이라든지 ICT 플랫폼, 그 사진에 보시는 이 차는 저희가 작년에 개발한 고성능 다목적 산불 진화차입니다. 물을 2톤 정도 실을 수 있고요. 지금 산불 진화차로 나오던 차가 이게 전기차가 나오면서 지금 디젤 차들이 도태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를 산에 밤에 가지고 가서 쓰면 방전이 되면 움직이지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대응책으로 지금 저희가 군대에서 쓰는 전술 차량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진화차를 새로 개발을 했는데 굉장히 성능이 뛰어나서 현장에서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 사각지대를 이제 스타링크 같이 민간 상업 위성을 활용해 가지고 저희가 해소하는 그런 전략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재난 모니터링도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개편할 계획입니다. 산악기상망을 더 확충하고 빅데이터 등 AI를 활용해서 산불 예보 시험 시스템의 정확도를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산림과학원이 여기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산림재난방지법은 이미 이제 제정이 됐기 때문에 요 체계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산림의 역할 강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젊고 건강한 산림을 조성해서 탄소 흡수량을 좀 증진하고 또 산림을 체계적으로 보호하는 측면에서 기후위기 취약 수종들을 저희가 더 적극적으로 보존하는 정책, 그리고 국제적으로 선진 산림 정책을 활용해서 산림협력을 더 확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탄소 흡수력이 높은 수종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발굴할 계획이고요. 이와 맞물려서 조림 수종이 지금 78개 조림 수종이 있는데 조림 수종도 개편할 계획입니다. 아마 연초에 내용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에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미국 산림 산불이 난 거를 탄핵 중이신데도 불구하고 이걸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그 뉴스를 제가 봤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왜 그러냐면 저희가 재작년에 여기 산불 진화대원을 캐나다로 보내서 캐나다 산불 진화를 도와준 적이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호평을 받았고 캐나다 총리가 저희 대원들 귀국하는 비행기에 올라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고맙다라고 인사한 그런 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LA 산불 보면 저희가 산불철만 아니면 가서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마음에서 말씀을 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산불 진화 기술이 세계적으로 앞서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조림수종 개편과 종자 생산 기반 구축을 더 강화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종별로 기후위기 적응도를 좀 평가를 해서 생장이 우수한 자원을 개발을 하고 또 최종 원산 우수 품종을 좀 발굴을 해서 보다 좀 잘 자랄 수 있는 나무들을 발굴해낼 계획입니다. 특히 과거에 저희가 녹화기에 개발을 했거나 활용했던 리기테다라든지 여러 가지 수종들에 대해 도입 수종들에 대해서도 재평가하고 또 남부지방 제주도에서 자라고 있는 가시나무류를 또 좀 더 기후위기에 맞춰서 내륙으로 또 확산하는 내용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탄소 중립을 위해서 국산 목재 활성화 기반을 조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랑 공동으로 목조건축 활성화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이미 작년 11월에 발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정이 되면 목조건축을 하는 건축주들에게 탄소 저장 측면에서라도 보조금이나 재산세라든지 이런 세제 혜택을 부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오다가 택시를 탔는데 전기차인데 전기차 보조금을 많이 받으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전기차는 배출하는 거를 줄이는 건데 목조 건축물은 배출이 아니라 흡수하는 거를 보관하고 저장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전기차보다는 훨씬 더 보조금을 줘야 될 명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산림청에서 짓는 건물은 모두가 다 목조로만 짓겠다라고 이미 2023년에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목조건축 심의위원회를 운영해서 목조 건축을 하지 않으려면 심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목조 건축인 거죠. 예, 이렇게 좀 강화를 하고 또 더 나아가서 목조 건축을 방해하는 뭐 화재 안전 기준이나 실내 공기질 측정 기준 같은 이런 기준들도 좀 더 목조 건축에 유리한 방향으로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개발도상국의 산림을 보존해서 탄소 흡수원을 증진하는 국외 산림 탄소 축적 증진 사업, 레드라고 하죠. 레드 플러스 사업도 더 확대해서 저희가 국가에서 500만 톤을 기여를 하는 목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임업인이 산림 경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림 경영 구조를 합리화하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칭 산지은행 제도를 지금 이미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국회 윤준병 의원님이 발의를 해주셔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산지은행을 둬서 지금 산지를 은행에 맡기고 연금으로 받아간다든지 매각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또 귀산촌 하실 분들은 자기가 필요한 임지를 산지은행에서 찾는 그런 내용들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임업인이 주도하는 산림 경영을 활성화하고자 합니다. 사유림이 아시는 것처럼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어서 산주들이 참여하지 않고는 산림 경영이 활성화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렇게 보조금만 주고 끝났는데 앞으로는 산주가 직접 자기가 조림도 하고 숲 가꾸기도 하는 시스템들을 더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3월 5일에 광고를 좀 드리면 3월 5일에 산주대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장충체육관에서 개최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경영의 산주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산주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과거에 산주대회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2000년대 이후에는 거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산주대회를 개최해서 여러 가지 산주들이 산림경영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고자 합니다. 특히 산지은행 관련해가지고 국유림을 좀 거기에 출자를 한다든지 또 연금형 매수제도라든지 선택직불금과 연계할 수 있는 제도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이 부분의 두 번째 과제로서 지역 주민들이 중심이 되는 산림경영 기반을 구축한다는 측면에서 우리 임업진흥원에서 귀산촌 활성화를 위해서 산촌 활성화 센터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또 시니어들이 더욱더 전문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산림 탄소 경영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산림 탄소 상쇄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문제가 이게 산소 제도로 크레딧을 받았는데 잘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한상공회의소하고 같이 해가지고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루트를 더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 방법론도 좀 더 개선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벌기령 연장으로 주로 많이 했는데 좀 벌기령 연장보다는 좀 더 목재를 활용할 수 있는 측면에서 방법론들을 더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숲을 지역 소멸 대응의 핵심 경제 자산으로 육성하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지역에서 생산된 목재로 고부가가치 목재 산업을 육성을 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여기 광주시장님, 방산시장님 와 계신데 광주시에서 아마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장님께서 워낙 이 부분에 관심이 많아서 저희 기대도 많고 또 저희가 협업을 해서 모델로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화 촉진이라든지 약리 효능 개선 등으로 먹거리 임산물의 국내 경쟁력도 강화하겠습니다. 저희가 숲푸드라는 브랜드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동안 수출용으로는 k포레스트푸드라는 브랜드가 있었는데 국내 임업인들을 위해서 또 소비자들의 인식과 확산을 위해서 숲푸드, 먹거리 숲푸드를 개발을 해서 곧 2월 달에 론칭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개발됐던 약리나 효능 부분의 연구 자료도 DB화해서 활용하려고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순천만 정원 박람회 사례나 인제 자작나무 숲, 또 지금 울진과 태안을 잇는 동서트레일 조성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지역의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관광 자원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다 드렸는데 특히 지역 문화 측면에서 보면 여러 가지 관광 상품들이 많은데 그런 상품에 산림과 매개할 수 있는 접점을 많이 찾고, 그동안에는 그냥 산림은 산림, 지역은 지역 이렇게 나눠져 있었다면 동서트레일 같은 경우도 와서 트레일을 걷는 분들이 민박이라든지 현장 방문 같은 거, 관광지 방문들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산림청에서는 그 관광 자원만 지원을 하고 나머지 산업화나 소득이 되는 부분들은 지역 사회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농가 맛집이나 또 숙박 정보들을 같이 연계해서 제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부분은 민간 시장 육성과 신산업 창출 부분이 되겠습니다. 기업의 ESG 경영과 연계를 해서 민간의 산림 부분 투자를 촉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국외 산림탄소 축적 증진 사업, 레드플러스 사업에 대기업들이 관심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많은 안내를 해드릴 계획이고, 특히 이제 탄소 감축량 등 투자 성과를 배출권 거래 시장에서도 거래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산림기술업이라든지 산림복지전문업 등 민간 시장의 진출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에 늘봄학교를 했는데 산림 부분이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고무적이었고요. 또 앞으로 첨단 산업, 고성능 임업기계를 지금 들여오고 있는데 이 고성능 임업기계를 활용해서 첨단 임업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모태펀드를 조성해서 레드에 관심 갖는 사업들의 회사들한테 재원을 지원해 준다든지, 또 민간 부분의 ESG 차원에서 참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서 산림기술 인력의 민간시장 진출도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저희가 해외에다 얘기해보면 우리 시니어들 중에서 해외에 나가서 기술 자문이라든지 전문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몽골에 10억 그루 나무 심기, 여러 개도국에서 이렇게 나무 심기 사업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몽골 같은 경우는 나무를 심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광산에서만 있지 나무 심는 기업이 없어서 나무를 어떻게 심는지 전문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산림과학원에 퇴직하신 분들, 또 산림 부분에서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을 몽골에 파견을 지원해서 저희가 자문을 받고 지구를 푸르게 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아까 말씀드린 산림복지 전문업의 범위를 확장한다든지 산림기술 분야의 교육 체계를 확장해서 더 많은 업역에서 우리 산림 부분 기술자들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올해 산림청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모두가 누리는 가치 있고 건강한 숲 조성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